안녕하세요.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아가는 방안을 알아보는 100세인생 건강통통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맛있게 실컷 먹었는데도 살이 빠진다면 이보다 더 좋은 식품은 없겠죠. 그래서 오늘은 맛있게 먹으면서도 살이 빠지는 식품 5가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붉은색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방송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어떤 음식이든지 음식은 보통 먹으면 먹을수록 살이 찌죠. 하지만 맛있게 먹으면서도 살이 빠지게 하는 좋은 식품이 있다는 보도를 보고 혼자 알기에 너무 아까워 이렇게 공유를 해보고자 합니다. 맛있게 먹었는데 살이 빠진다면 정말 좋겠죠. 이러한 음식은 체내 지방 분해와 배출을 도와 오히려 살 빼는 데 도움을 주죠. 그럼 지금부터 지방 감량에 도움을 주는 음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그 첫 번째로 바로 이것입니다. 혈중 중성지방을 배출시키는 미역입니다. 미역이 몸에 좋은 식품인 건 다들 알고 계시죠. 특히 미역에 함유된 알긴산은 뱃살의 주요 원인인 혈중 중성지방 배출에 아주 도움을 준다고 해요. 또한 혈관 손상을 일으키는 나쁜 콜레스테롤, 그러니까 LDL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는 데 효과적이어서 이상 지질 혈증과 동맥경화 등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있다고 해요. 다음 두 번째로 체지방을 태우는 고추, 바로 이런 고추지요. 고추의 매운맛을 나게 하는 성분인 캡사이신은 신체의 교감신경을 자극해서 신진대사를 촉진해 체중 증가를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해요. 또 캡사이신은 체지방을 태워주는데요. 캡사이신이 비만을 유발하는 백색 지방을 에너지로 연소시키는 갈색 지방을 자극하기 때문이라고 해요. 단 매운 음식으로 지방을 태울 수 있는 열량은 전체 섭취 열량의 10% 정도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다음 세 번째로 지방산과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하는 바로 이 검은콩입니다. 검은콩의 풍부한 단백질은 지방산과 콜레스테롤 생성을 억제한다고 하죠. 또한 펩타이드 성분은 체중 감소에 도움을 주고 콩에 함유된 레시틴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 주죠. 또 혈관 내 지방 성분을 흡착해서 배설시킨다고도 합니다. 또한 콩에 함유된 천연 토코페롤 성분은 피부 탄력에도 영향을 줘 노화 방지 효과도 낸다고 하네요. 다음 네 번째로 우리가 자주 마시는 커피.
갈색 지방을 자극해 체중 감량에 도움을 준다는 커피랍니다. 블랙커피를 하루에 한 잔에서 세 잔 정도 마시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 성분은 갈색 지방을 자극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고 몸의 대사 활동을 잘 이루어지게 해서 지방 연소를 돕는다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커피는 설탕과 크림이 들어있지 않은 블랙커피를 말한답니다. 블랙커피는 칼로리가 매우 적은 저칼로리 음료로 다이어트 음료로 훌륭하고요. 또한 운동과 병행할 때 체지방을 더 빠르게 태울 수가 있어 블랙커피가 다이어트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영국 어느 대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매일 두세 잔 정도의 커피를 마신 여성은 그렇지 않은 여성보다 체지방량이 3.4에서 4.1% 더 적었다고 하고요. 마찬가지로 커피를 마신 남성은 그렇지 않은 남성보다 복부 지방량이 1.8%나 더 적었다고 하더라고요. 다음 마지막으로 우리가 자주 마시는 바로 이 차지요. 몸속의 지방 축적을 억제하는 녹차랍니다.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 성분은 몸속의 지방이 축적되는 것을 억제한다고 하는데요. 카테킨 성분이 체내 콜레스테롤 흡수를 억제하고 배설을 촉진하기 때문이라고 하죠. 실제로 서울 삼성병원 연구 결과에 따르면 마시는 차 종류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사한 결과 녹차를 주로 마시는 사람은 몸에 나쁜 콜레스테롤, 그러니까 LDL과 총 콜레스테롤 수치가 가장 낮았다고 합니다. 또 녹차에 함유된 카테킨은 지방 분해 효소인 리파아제를 활성화하기도 한다네요. 그 리파아제는 섭취한 지방질 소화를 도와 배출을 원활하게 한다고 해요. 오늘은 맛있게 먹으면서 살이 빠지는 식품 5가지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어떤 음식이든지 음식은 보통 먹으면 먹을수록 살이 찌지만 맛있게 먹으면서도 살이 빠지게 하는 좋은 식품이 있다는 건 얼마나 다행인가요? 맛있게 먹었는데 살이 빠진다는 정보 모두가 공유하시길 바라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도 꼭 부탁합니다.